새로운 회기를 맞아 각 교단의 리더들이 교회의 길을 다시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저출산과 고령화 속에 교회의 부흥도 멈춰섰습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그리고 그 길을 이끄는 리더십은 어떤 방향을 제시해야 할까요? GOODTV 뉴스 대담, 한국교회 리더십 위기 속에서 길을 찾다. 오늘은 기독교 한국침례회 총회 최인수 총회장에게 한국교회에 나아갈 방향을 들어봅니다.
안녕하십니까. GOODTV 특별대담 진행을 맡은 권현석 기자입니다. 오늘은 한국교회 리더십, 위기 속에서 길을 찾다라는 주제로 기독교 한국침례회 최인수 총회장님과 한국교회가 나아갈 방향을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총회장님 먼저 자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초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총회장님 먼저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새롭게 총회를 이끌게 되신 소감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나님께 감사드리고요. 우리 기독교 한국 침례 115차 총회는 희망과 변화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출발했습니다. 실제 우리 교단 안에 새로운 희망과 또 신뢰 회복 그리고 변화가 필요합니다. 이것들을 다 결집을 해서 우리 복음으로 다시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일을 잘 감당하고자 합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희망과 변화라는 주제로 또 새 회기를 출발하셨는데요. 이번 115회 회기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강조하고 싶은 사업이나 사역이 있다면 어떤 부분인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우리가 출발이 모든 모토가 희망과 변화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중심으로 4대 정책을 준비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다음 세대 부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교단 안에 청년연구소를 설립하고 이 청년연구소를 중심으로 여러 가지 다음 세대 방향과 또 현 시대 문제점을 데이터화해서 그리고 그것을 전부 다 교단 안에 제도화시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목회자 연금과 복지 확대입니다. 사실 절박하지요. 어려운 목회 현실 속에서 이런 것들을 제도화해서 연금화하고 또 긴급 생계 대출 같은 것도 준비하고 그 현장 목회자들이 마음껏 목회 전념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우리 총회가 책임을 지고 감당하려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 한국침례신학대학교를 안정화시키는 겁니다. 우리 침례신학대학교가 이제 교단이 책임지는 그런 우리 교단의 심장이요 요람이 되도록 정말로 새롭게 회복시켜가는 그런 정책을 준비했습니다. 네 번째로 지방의 중심에 교단을 만들어갑니다. 지금까지는 총회가 중심이었는데 지방의 중심으로, 현장 중심으로, 그래서 개교회들을 주체화시키면서 그 총회가 건강하게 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교단의 주요 현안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침례교단은 그동안 임원 선거를 둘러싼 갈등과 소송으로 많은 아픔을 겪어왔습니다. 이번 총회 현장에서도 직전 회기 선거와 관련해서 일부 잡음이 있었는데요. 이런 가운데 총회장님께서는 화합하는 총회, 또 신뢰받는 총회를 다짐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화합 전략을 구상하고 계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갈등과 또 분열과 이 소송의 문제들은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고 상처를 주었습니다. 이런 악순환을 끊어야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총회장으로서 절제된 리더십을 가지고 미리 이 소송 문제를 예방하면서 이제 그런 차원에서 소통해야 되고 또 화합해야 되고 또 그 소통과 화합된 것을 가지고 우리가 시스템화해서 총회가 하나가 되는 그런 유익한 방향으로 이끌려고 합니다.
또 교단의 가장 큰 현안인 침례신학대학교 문제도 한번 짚어볼 텐데요.
네.
침신대는 지난 6월 대학 기관평가에서 인증 유예 결정을 받으면서 큰 재정 위기에 놓이게 됐습니다. 또 이와 함께 이사 파송을 둘러싸고 또 일부 갈등이 있어서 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침신대의 안정화를 위해서 총회장님이 어떤 해법을 구상하고 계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우리 한국 침례신학대학교는 우리 교단의 심장과 같지요. 그리고 미래세대 목회자를 또 선교사를 세우는 요람입니다. 사실 지금 우리 한국침례신학대학교가 재정 압박과 또 인정유예 이런 문제, 또 이사 파송의 갈등, 그런 사실 심각한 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문제들을 우리는 부정적으로 보지 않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봐서 제도적으로 구조적으로 잘 해결하려고 지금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총회가 주도하면서 침신대를 안정화시키는 협의체를 구성합니다. 그래서 총회와 학교와 또 우리 지방회와 평신도 리더들이 함께 참여하도록 해서 여기서 학교에 여러 가지 재정 지원과 장학금을 모금하고 또 신입생을 모집하는데 함께 협력해주고 또 학교 혁신의 문제들을 함께 소통하고 의논하면서 통합 관리를 할 것입니다. 이사 파송 문제는 무엇보다도 특정 세력의 이해가 아닌 교단 전체가 신뢰할 수 있는 그런 검증되고 투명한 이사들을 선발해서 공개적으로 파송하겠습니다.
또 많은 공약에서 또 다음 세대 양성을 위한 또 공약을 내주셨습니다. 이렇게 저출생과 고령화 이런 인구 구조의 변화가 사실 한국 사회뿐 아니라 교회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교회 안에서도 이렇게 다음 세대가 줄어드는 현실입니다. 또 청년들이 교회를 이탈하고 청소년들의 복음화율이 점점 줄어드는 이런 현실 가운데에서 교단 차원에서 다음 세대 부흥을 위한 어떤 전략 갖고 계신지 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 다음 세대 문제는 비록 우리 교단뿐만 아니죠. 우리 한국 교회 세계적으로도 지금 심각한 위기인데, 그러니까 생존의 문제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청년연구소를 설립했습니다. 그래서 청년연구소에서 왜 학생들이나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고 또 그들이 안고 있는 지금 요구하는 문제들이 무엇인가를 잘 조사하고 데이터화해서 그것을 목회에 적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2026년도에는 청년연구소를 중심으로 해서 전국의 50여 개의 다음 세대 신선한 연합 캠프를 개최할 것을 준비해서 다시 한번 다음 세대 부흥 운동을 일으키겠습니다.
많은 교단 내 목회자분들이 관심 가질 만한 또 연금제도에 관한 질문도 드려보겠습니다. 또 총회장님께서 연금 가입률 50% 달성을 목표로 제시를 하셨는데요.
네.
현재도 많은 주요 교단들이 이런 연금, 지속 가능한 연금 제도를 위해 재정 투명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총회장님께서는 어떤 방향으로 좀 이 연금 제도 시스템을 개선하실 계획인지 네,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목회자 복지 중에서 이제 가장 시급한 것이 은퇴연금 제도지요. 그래서 저희들은 이것을 데이터 기반으로 해서 공인 전문가들과 함께 객관적이고 또 현 시대의 여러 가지 연금의 문제점들을 잘 진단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개선 방향을 정하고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근본적으로 첫 번째로는 국민연금과 연계해서 지금 많은 목회자들이 국민연금도 가입하지 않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교단에서 그 연금을 가입하도록 함께 연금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연금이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교단의 자원들을 동원해서 수익을 창출해서 어려운 목회자들 또 미자립교회 많은 목회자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수익 사업도 우리가 구조적으로 재정비하고 총회 가용자산을 총동원해서 이 일을 만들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교회 전반에 관한 질문도 드려보겠습니다. 최근 들어 한국 사회에서 교회의 신뢰도는 갈수록 낮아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총회장님께서는 교회가 사회 속에서 어떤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고 보시는지, 또 교회의 신뢰 회복 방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먼저는 복음의 본질로 세상의 가치를 드러내야 되고, 또 우리 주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섬기신 것처럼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교회가 세상을 섬기고 또 구제하고 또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지요. 많은 재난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산불이나 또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이 많이 일어났을 때 그런 아픔 속에 우리가 함께하자. 그래서 우리 교단은 2년 전에 침례교 사회봉사단을 설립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회봉사단과 함께 세상 속에 들어가서 함께 아파하고 눈물도 닦아주고 그들을 섬겨주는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올해부터는 더 체계적으로 우리가 더 전국적으로 또 이렇게 확대를 해서 주님의 사랑과 섬김을 이 세상에 조금이라도 보여주고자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GOODTV 시청자 여러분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GOOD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국교회는 지금 변화와 새로운 것을 추구해야 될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우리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복음의 본질을 감당하고 또 우리가 충성하면서 이 세상을 섬기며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모두를 축복하시고 위로하시고 다시 세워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비전을 꿈꾸고 나갑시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기독교 한국침례회 최인수 총회장님과 함께 한국교회 그리고 침례교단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 희망과 변화를 주제로 출발한 기독교 한국침례회 새 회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